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 넘쳐야 넘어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쳐야 넘어섭니다. 2019년 우리나라에 몇 명의 아이가 태어났을까요? 통계를 보니까요, 30만 3,100명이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한 40만 명이 조금 안 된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같은 해에, 2019년 작년에 우리나라 안에 책이 몇 권이나 출판되었을까요? 2019년에 출판된 책은요, 총 9천만 권이 넘습니다. 9,979만 3,643권. 그러니까 사람이 한 명 태어날 때 책은 250권 만들어집니다. 그 중에요, 자기계발서라고 할 수 있는 책들이 약 한 1,000만 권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가 한 명 태어날 때 자기계발서 책은 25권 새로 이렇게 인쇄가 되는 거예요. 아이가 응애 하고 말할 때 25권의 책은 너 변화돼야 돼, 너 잘 살아야 돼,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사회는 사람들에게 변화되라 말하고요. 사람들은 또 내가 변화되고 싶어 합니다. 변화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변화가 힘들 뿐이죠. 오죽하면 책 제목 중에 바보들은 항상 결심만 한다, 그런 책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심만으로는 바뀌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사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결심을 합니다. 결심 전문가죠. 결심 전문가인데요, 변화 전문가는 아닙니다. 결심으로 삶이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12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실 거라고 말씀하시니까요, 베드로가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제가 죽을지언정, 제가 목숨을 버릴지언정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동조합니다. 모든 제자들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우리 예수님 안 떠날 거예요. 결심은 정직했습니다. 그 마음은 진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모두 도망가고 맙니다. 그 결심이 행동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결심만으로 내 행동이 바뀌지 않습니다. 변화의 핵심은요, 결심이 아니라 채움입니다.
채움이 변화의 핵심입니다. 학생들 공부 잘하고 싶어 합니다. 공부해야겠다는 결심도 자주 합니다. 요즘 방학이라서 아이들의 기상시간이 굉장히 빨라졌잖아요. 12시, 1시, 2시에 일어나는 자녀들 있다는 이야기 듣습니다. 그 친구도 자기 전에는 내일은 공부해야지라고 결심합니다. 근데 결심한다고 해서 성적이 변화가 되는 게 아니죠. 성적은 앉아있는 시간이 채워지면 그제야 변합니다. 한 번 공부한다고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공부가 쌓이고 쌓이고 채워져야 변합니다. 여리고성 전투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처음에 그냥 돌아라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그렇게 7일을 돌아야 했고요. 또 마지막 7일은 7번을 돌아야 합니다. 아니, 어차피 돌아서 무너질 여리고성이면 하나님은 한 번만 돌고도 무너뜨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7일을 돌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왜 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마음이 듭니다. 채움은 마지막까지 채워지기 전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거든요. 그런데 7일이 되고 마지막 그 마지막 번 7번을 다 채우고 나니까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채워지면 견고한 벽도 무너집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의 결심만 가지고 사역하지 마라. 성령님이 너희 속에 채워질 때까지, 차고 넘쳐 흘러 넘칠 때까지 기다리라. 그리고 나서 오순절이 됩니다. 갑자기 온 방에 바람소리 같은 소리가 가득하고요. 불 같은 형태가, 불 같은 모습이 혀의 모양으로 각 사람에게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사도행전 그 다음 내용을 보면요, 더 이상 제자들이 주눅 들지 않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이 안 계신다고 걱정하지 않습니다. 머뭇거리지 않고요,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그들 속에 충만하게 거하시니까, 넘칠 만큼 채워지니까 상황을 넘어서는 사람이 됩니다. 넘치면 문제도 넘어서게 됩니다. 넘치면 나의 부족함도 넘어서게 됩니다. 넘치면 나의 죄악된 모습도 넘어서 하나님 앞으로 가게 됩니다. 넘쳐야 넘어섭니다.
원래 변화는요, 임계점을 뚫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임계점이라는 게 물이 얼 때나 끓는 지점을 말하잖아요. 뭐 액체가 고체가 되거나 또 뭐 액체가 기체가 되거나, 그러니까 물이 1도에서는 아니지만 0도에 얼잖아요. 이런 게 이제 임계점이죠. 뭐 99도까지 끓지 않다가 100도에 끓는 거, 이런 게 임계점이거든요. 그 임계점 이상의 온도가 내려가거나 임계점 이상으로 온도가 올라가야, 임계점이 넘쳐야 변화가 됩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흑인이 미국 사회에서 성공하려면 백인보다 몇 배나 더 탁월해야 한다. 그러니까 임계점이 좀 높다라는 이야기죠. 남들은 70점, 80점 맞으면 알아주고 성공할 수 있는데 흑인이 인정받으려면 100점을 꾸준히 받아야, 그래야 인정해준다라는 거예요. 임계점이 높죠. 그래서 내 삶을 변화시키고 인정받는 게 되려면요, 이 임계점만큼 실력을 채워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임계점이 채워져야 삶이 변하는 거죠. 우리의 삶의 그 순간이 채워져야 우리의 벽을 넘어서는 겁니다. 금호타이어의 기능직으로 입사한 사원이 있는데요. 윤생진 씨입니다. 그러니까 신입사원으로 이제 입사를 해서 기능직으로, 그러니까 현장에 입사를 해서 고졸인데요. 교육을 다 마치고 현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인사과에서 면담하는 자리가 잠시 있었어요. 면접관들이 형식적으로 이제 이것저것 물으면서 윤사원, 자네의 꿈은 뭔가 물었어요. 그때 이 윤생진 씨가 대답한 게 우리 회사의 부장이 되는 겁니다. 그 면접관들이 이 사람이 부장과 반장을 착각한 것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다시 물어요. 왜냐면 그 전까지는 이 기능직, 현장직, 특별히 고졸 출신에서 주임조차, 현장직에서는 주임조차 나온 적이 없거든요. 다시 물어요. 혹시 반장 이야기하는 건가? 아니요. 저희 꿈은 우리 회사의 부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현장에서 신입사원인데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당시 그 회사의 제안 제도라는 게 있는데, 이 타이어 생산하는 곳에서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제 막 제안하도록 하는 거예요. 제도는 있는데 사람들이 제안을 안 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월 4번 이상은 무조건 모든 사람들이 제안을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 윤생진 사원이 제안한 아이디어가 받아들여졌는데요. 불과 12만 원의 비용을 더 들여서 1년에 20억 이상의 이익을 내게 됩니다. 우연히 좋은 아이디어 하나를 낸 게 아니고요. 남들은 잘 참여하지 않아서 의무적으로 4번을 시켰던 건데, 이 제도에 윤생진 사원은요, 18,000건 넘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1년에 2,000건 이상 제안을 한 겁니다. 임계점을 넘어버렸죠. 그러니까 자기는 꿈이 기능직이었지만 부장이라는 꿈을 세웠거든요. 상황만 보면 도달할 수 없는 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이 넘치고 아이디어가 넘치니까 결국 입사 20년 만에 부장을 넘어서 금호그룹의 상무가 됩니다. 임계점을 채우니까 꿈도 넘어서 이룹니다. 오순절 모여서 기도한 사람들 120명이 전부예요. 예수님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다 흩어졌죠. 다 흩어졌습니다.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인 거죠. 한마디로 처음 교회를 만든 사람은 120명이 전부예요. 전 세계 통틀어서 교회 성도수 120명. 이 120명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자 내 수준 이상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120명이 1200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교회를 만듭니다. 120명이 이제는 120개 나라를 넘어서도 복음을 전하는 능력 있는 교회를 세워지게 됩니다. 그 복음이 지구 반대편인 대한민국까지 와서 조선 땅까지 와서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교회가 되었습니다. 신앙이 나의 임계치를 넘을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가 가끔씩 이 설교 세미나 이야기를 좀 특별히 금요일에는 좀 많이 했는데요. 설교 세미나를 하면 많은 목사님들이 도전을 해요. 아, 설교가 좀 새로워지고 싶다. 성도들이 변하는 설교를 하고 싶다. 도전을 해요. 그런데 오래 버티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어렵거든요. 지금 뭐 책 한 권 읽어라, 뭐 일주일에 책 한 권 읽고 일주일에 책 두 권 읽고 글 한 번 쓰고 그런다고 눈에 띄게 실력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게 처음 이제 세미나를 참석하시면 동기부여를 받잖아요. 아, 그래, 내가 책 많이 봐야겠다. 그리고는 의욕적으로 도전해서 일주일에 책 한 권 보고 두 권 보고 그래요. 주어진 숙제 굉장히 많은데 그거 다 해오십니다. 그런데 한 번, 두 번을 해오시는데 5번을 넘기는 목사님들을 제가 많이 못 봤어요. 채우지 못하고 포기하는 거예요. 힘들게 하는 거에 비해서 눈에 띄는 변화가 없거든요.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제가 그 세미나를 쭉 같이 우리 선생님과 진행하면서 알게 된 건요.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한 달에 책을 한 권도 읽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10년 동안 그렇게 목회를 하다가 갑자기 한 주 뭐 그렇게 책을 읽는다고 해서 변화가 눈에 보일 리가 없거든요. 설교가 막 한 달 만에 달라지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럴 때에 내 임계치를 넘어서는 그 순간까지 독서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임계치를 넘어서는 순간까지 그 참고 견디는 게 필요합니다. 자신을 넘어서는 실력은요, 그 임계치를 넘어서야만 나오는 거죠. 임계치 넘어설 때까지 계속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변화 자체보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방향성이에요.
저도 이 설교 세미나 처음 만나고요. 처음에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사실 아까 제가 목사님들 이야기했지만 제가 이전에 그랬거든요. 한 달이 아니라 두 달, 세 달 지나도 책 한 권도 안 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알고 나서 설교 방법도 바꾸고요. 한 2개월, 3개월 정말 책 열심히 봤습니다. 근데 변화가 없어요. 새롭게 하려니까 설교가 더 이상해집니다. 그래도 제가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요, 이 방향성이 맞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목회자가 성장하지 않는데 성도들이 성장할 수 없다. 이거 우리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 이게 분명히 깨달아진 거예요. 이게 맞다. 그러면 지금 당장 변화가 없어도 이거 계속해야 된다. 그렇게 임계점을 돌파할 때까지 이어갔습니다. 변화하는 그 자체보다 주목해야 될 것, 방향성입니다. 오순절도 방향성의 승리거든요. 이 오순절이라는 이 날짜, 이 상황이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오순절은 유월절이 지나고 나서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원래는 이제 77절에서 77 49일 지나고 그 다음 날, 그래서 50, 오순절 이렇게 부르는데요. 예수님이 유월절 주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안식 후 첫날. 근데 그 오순절이라는 게 원래 유월절 안식일 그 다음 날부터 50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50일이에요. 그게 오순절인데, 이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다시 말해서 오순절이라는 말은요, 10일 동안 공백 기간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우리의 기도 제목은 오순절 성령 사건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성령 하나님이 나를 사로잡아서 내가 확 변화되고, 우리 자녀들을 사로잡아서 우리 자녀들이 한 번에 변화되고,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부모님들 그 삶에 성령 하나님이 한 번에 역사하셔서 문제도 해결되고 삶도 변화되고 예수님 믿고 이걸 원하거든요. 오순절 성령 사건 같은 사건이 임하기를. 그런데 현실은 오순절이 아니라 기다리는 10일입니다. 언제 변화될까 답답한 10일이에요. 이 기간 성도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 방향성입니다. 언제 변화될 건가 이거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신앙의 방향성은 옳은가, 내 속에 지금 말씀이 채워지고 있는가, 내 삶의 기도가 채워지고 있는가. 이 방향성이 옳다면 시간이 지나면요, 임계점을 돌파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가끔 가끔 순간순간 조급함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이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순간이 되면요, 3층이 새로워져 있을 거예요. 3층 공사 앞두고 있는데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달라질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이 사단이 주는 마음이 있거든요. 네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마음을 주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될 수 있을까? 그런 미혹이 찾아와요. 그런 미혹을 이기는 힘은 변화될까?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가고 있는 방향성은 맞는가? 그걸 보는 거예요. 지금 방향성이 틀리지 않았으면 시간이 지나면 오순절 성령 사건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임계점이 도달하면 변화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올 때요, 애굽에서 나올 때 바로 왕은 10번이나 거절합니다. 예, 처음에 그냥 찾아갈 때 거절하죠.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그런 이적을 보고도 거절합니다. 때로는 어떤 재앙에서는 바로의 마음에 살짝 흔들린 것 같아요. 그런데 또 거절합니다. 이 가족을 위해서, 문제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느끼는 감정이잖아요. 계속 거절당하는 느낌. 그러다가 살짝 변화되는가 싶었는데 금방 또 거절이에요. 이 문제가 언제 해결될까? 자녀들이 언제 달라질까? 아니, 나는 언제 변화될까? 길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요, 바로 왕이 거절해도 계속 찾아갑니다. 방향성이 분명하죠. 하나님이 주신 사명, 그 말씀대로 방향성 있게 갑니다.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결국 바로 왕이 항복하고요, 애굽에서 나옵니다. 상황이 변화된 거예요. 방향만 변하지 않으면 상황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길도 모르고 지도도 없는데 동해 바다를 찾아가야 한다면요, 모르면 동쪽으로만 가시기 바랍니다. 계속 동쪽으로 가면 정동진을 만나든지 좀 잘못 가도 삼척 바다에는 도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동해 바다 보는 거예요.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로 배를 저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어떤 바람도 순풍이 될 수 없다. 한 교회 목사님이요. 한 목사님이 새로운 교회에 이제 부임해서 가셨습니다. 작년 출석 성도 한 250명 정도 되는 교회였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정말 바르게 열심히 목회를 했습니다. 그렇게 한 1년 정도 목회하시고 나서 이 동기 목사님들하고 이제 모임이 있어가지고 나갔는데 동기 목사님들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요즘 목회 잘하고 있어? 그랬더니 그럼 우리 교회 부흥하고 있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동기 목사님이 물었어요. 그래? 얼마나 부흥했는데? 50명이 떠났어.
원래 250명인데 이제 200명이야. 부흥하고 있어. 동기 목사님이 더 이상 못 물어보겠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이제 있다가 1년 후에 또 동기 모임이 돼서 만났어요. 대화 중에 목사님들 거의 대화 주제는 일정하거든요. 대화 중에 또 그 이야기 나왔어요. 요즘 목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부흥하고 있어. 50명이 더 나갔어. 이제 150명이야. 부흥하고 있어. 그러니까 궁금함을 참지 못한 동기 목사님이 물었어요. 그게 어떻게 부흥이냐? 많이 힘들지? 아니, 진짜 부흥이야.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진행하는데 그것이 힘들고 불편해서 떠나면 그건 부흥이야. 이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기뻐하는 성도들의 비율이 더 많아졌어. 방향성이 분명하니까 상황이 변해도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 교회 100명까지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요, 건강한 교회로 소문나면서 양적으로도 함께 부흥했습니다. 그 교회의 임계점은 커지는 것이 아니라 작아지는 것이었습니다. 방향성이 틀리지 않으면, 그렇게만 분명히 간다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제가 부교역자로 있을 때요, 부산교회 목사님이 자주 해주시던 이야기가 있어요. 교회가 기도하고 있을 때 찾아오는 어려움은 걱정하지 마라. 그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거죠. 기도하지 않는 것이 걱정이지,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역사하실 거다. 성도의 방향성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놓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 사건 보세요. 오순절 성령님은요, 제자들이 요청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요청에 반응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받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임하시는 겁니다. 사람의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그 결과 내 요구, 내 욕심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세요. 그래서 취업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전지현 같은 사람과 결혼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역사로 욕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욕심을 따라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성도의 방향성은 하나님입니다. 어떤 이들은 성령 충만에 대해서 오해합니다. 기도하면 다 이루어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고, 그건 성령 충만이 아니라 욕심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은 내 속에 하나님이 가득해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내려놓음이 임계점을 돌파할 때 삶이 변하고 가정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는 거예요.
방향성이 분명한, 하나님을 향한 방향성이 분명하면요, 반드시 임계점은 돌파하고 넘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계점에 향한 방향성이 분명한, 하나님을 향한 방향성이 분명한 성도들에게는요, 주기도문 영성이 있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뜻이 하늘에서도 이루어진 것처럼 내 가슴 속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부부에 제가 기도 제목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부의 모습을 볼 때 따라가고 싶은 신앙인, 자녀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신앙인이 되는 것, 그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싶다라는 이야기죠. 부유함을 물려주고 싶은 것이 아니라, 좋은 학벌을 물려주고 싶은 것이 아니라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싶다는 말. 그 말이 그냥 하는 멘트가 아니라 진짜 몸부림치는 기도 제목인 거예요. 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녀들의 삶에 무엇을 놓고 걱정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 자녀가 지금 공부를 안 해요. 우리 자녀가 지금 이걸 안 해요. 우리 자녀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 자녀가 예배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어요. 오로지 그거 하나만 걱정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삶의 방향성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실 겁니다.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 흘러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사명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목회자로서의 사명이 뭐냐면 제 아내에게 존경받는 남편이 되는 겁니다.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민감한 주제입니다. 아내에게 존경받는 남편이 되어야지, 존경받는 가장이 되어야지 존경받는 목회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저를 존경하지 못하는데 성도들에게 존경받고 있다면 그 삶은 꾸며진 삶입니다. 제 목회는 가면 무도회가 될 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제 속에서도 이루어지고 제가 발 딛고 있는 이 땅, 우리 가정에서도 이루어져야 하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 큐티를 하면서요, 요즘 목회에 대한 고민들을 하나님 앞에서 계속 하고 있는데 큐티 내용이 그거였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와라. 사람이 제 목숨을 살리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그 말씀을 보는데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래, 내가 고민해야 될 건 목회가 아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부인하고 있는가.
나는 과연 내 목숨, 내 생명 버리고 있는가? 하나님을 향한 방향성을 놓치지 않는 것. 이것이 목회의 처음이고 목회의 끝입니다. 신앙이 건강하다는 것은 방향이 옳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에게 집중한다는 이야기예요. 성인병을 습관병이라고 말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많은 경우 잘못된 습관 때문에 당뇨, 비만, 고혈압, 간질환, 그런 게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습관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건강하지 않은 습관을 유지하니까 그런 질병을 수집하는 거죠. 수집하는 모습과 같은 겁니다. 반대로 건강한 습관을 가지기 시작하면요, 건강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살 안 찌는 분들 보면 체질이라고 말하는데요. 사실 제가 곁에서 보면 체질이 아니라 식습관이 달라요. 가끔씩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해요. 저는 어떻게 먹어도 살 안 쪄요. 그런 분은 있겠지만 대부분은 저는 이렇게 말해요. 저랑 같이 저만큼 먹으면 쪄요. 안 쪄요. 그러니까 습관이에요. 습관. 목회하면서요, 삶이 변한 사람들 봐도 이 공통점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그 삶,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삶에 배어져 있는 겁니다. 방향성이 좋은 거죠. 말씀이 꼬박꼬박 내 속에 채워져 넣는 거예요. 감동받았다, 은혜 받았다 이런 게 아니라 내 삶의 현장 구석구석에서 그 말씀 붙들고 실험하며 채워넣는 겁니다. 방향성이 분명하니까 시간이 지나면 변해요. 말씀이 삶의 곳곳에 채워져서 임계점을 돌파하는데 안 변할 수가 없는 거죠. 건강한 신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한편으로 어렵지만 또 한편으로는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 변화가 아니라 방향성이라서 그래요. 실제로 새가족들이랑 대화해봐도요, 새가족들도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분들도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새가족 중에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한참 대화를 하시다가, 목사님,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지 않는다는 걸 알겠는데, 그래도 저는 그걸 포기하지 못하겠어요. 아니, 새가족인데도 그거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린 가끔씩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다라고 말할 때가 있거든요. 그건 대부분 한 방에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는 말이에요. 임계점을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기보다 한 번에 변화되는 그 한 방을 기대하기 때문이거든요. 내가 변하는 것, 내 자녀가 변하는 것, 우리 가정이 변하는 것, 내가 계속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 방향성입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이 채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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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지면 반드시 오순절 마가다락방 같은 놀라운 역사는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13세기 한 철학자가 쓴 시인데요. 봄의 정원으로 오라. 이곳에 꽃과 술과 촛불이 있으니 만일 당신이 오지 않는다면 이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만일 당신이 온다면 이것들이 또한 무슨 의미가 있는가? 모든 것을 다 갖추어도 그 사람이 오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걸 다 갖추었을 때 그 사람이 오면 이제 그 사람밖에 안 보이니까 또 다른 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다른 것이 넘쳐도요, 하나님을 향하여 여전히 결핍증이 있고 갈급하고 갈증이 있다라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내 삶의 변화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넘치면 됩니다. 우리의 문을 두드리시는 그분을 받아들여서 내 속에 가득 채워지면 됩니다. 그럼 어느 순간 모든 것이 변합니다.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지금 내 모습을 넘어서 새로운 상황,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으로 채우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의 삶, 또 저의 삶에서 이 성령의 역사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